안녕하세요. 이것저것 다 아는 남자 이한식입니다. 오늘은 우리 동네에서 제일 사과 농사를 잘 하시는 분 밭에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것도 부사인데요. 그 잎이 이렇게 무성하면서도 비율이 잘 맞죠. 이렇게 잎이 있어야 이 갈반병이 없는 겁니다. 어, 며칠 전에도 그 약 방제하는 걸 내가 봤거든요. 에스에스 기계 그거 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잎이, 이것도 잎은 물론 따줬습니다. 어, 사과나, 사과를 이렇게 햇빛이 가리고, 이렇게 보면 나무 잎이 이렇게 햇빛을 가리게 되면 어, 색이 잘 안 들어와요. 이렇게 이제 나무 잎이 이렇게 그늘을 만들잖아요. 그러면 요런 색으로 변합니다. 요런 색으로. 그러니까 그 주변에만 조금씩 제거해주고, 예, 잎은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. 그 잎 따주는 모습도 봤고요. 지금 보면 잎이 싱싱하고 이렇게 보면 병 하나 안 들었죠. 이렇게요. 근데 나무에 어디 점 하나 없잖아요. 이 갈반병이 예, 안 들은 겁니다. 농사를 하도 잘 짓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잔디도 쫙 깔아놨죠. 이렇게요. 아, 이분은 보통 지금 사과 시세가 어떻게 나오면요, 그 한 박스 그 노란 바구니나 뭐 파란 바구니가 있어요. 그거 콘트라크 하는가 모르겠습니다. 뭐 육천 원짜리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고 이만 원짜리도 있습니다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 박스에 사만 원씩 받았다 하더라고요. 사만 원씩. 그러니까 농사를 이렇게 잘 짓다 보면 배로 잘 받죠. 배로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부사가 사과가 얼마나 큰지요. 봐봐요. 이렇게 농사가 잘 짓으니. 그리고 이제 잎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있어야 어 뭐랄까요, 탄소작용이 일어났지요. 잎에서 영양분을 빛 같은 거 흡수해서 이 사과로 쪽으로 또 보내주고 어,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잎이 있는 게 정상입니다. 병이 하나도 없어요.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봐보십시오. 이렇게 잎에 싱싱하잖아요, 잎이. 이 농사 잘 짓는 분은 뭔가 이렇게 노하우가 있습니다. 보니까 홍로도 이분들은 이거 한번 봐보시죠. 사과가 얼마나 큰지. <laughs> 엄청 크죠?
농사 잘 짓는, 잘, 잘 짓는 분은 뭔가 비법이 있어요. 비법이. 그래서 이, 이런 비법을 에, 공개를 해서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아까 이제 고추밭에 갔다가 그래 이제 한번 들렸습니다. 고추밭에서 한, 한 사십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. 우리 고추밭에서. 한번 보십시오. 정말 탐스럽죠. 이런 거 하나 드시면 아마 배가 엄청 부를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이제 반사필름 깔아서 이제 골고루 이제 들어가게. 그러니까 사과 잎을 따기는 따는데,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, 요렇게 이제 최소한 그 잎이 햇빛을 갖다가 가리는 부분, 그런 부분은 이제 살짝 살짝 따주고요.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뭐 이렇게 있는 거는 따줄 필요가 없죠. 내년에 이게 또 꽃눈 형성 있잖아요. 내년에 꽃눈 형성, 꽃눈, 꽃눈, 이런 건 너무 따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적당하게 이렇게 농사 잘 짓는 모습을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농사 잘 하시는 분은 뭔가 달라도 다른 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